한 기사를 하나 접했습니다. 어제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가 비공개로 조사를 받았답니다. 제삼의 장소에서 열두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답니다. 믿겨지십니까? 포토라인엔 안 섰어요. 안전 때문에 그랬답니다. 왜 그런 배려가 우리 이재명 대표께는 없습니까? 언론은 왜 이것을 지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의 언론을 믿습니까? 저는 그래서 출마를 했습니다. 언론 개혁이 사기 민주정부를 여는데 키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모시고 공식적인 본선 첫 일정이 어디였습니까? 대구 서문시장이었습니다. 떨렸습니다. 야, 이거 갔는데 사람 없으면 어떡하지? 또는 욕을 하거나 달걀이라도 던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제가 먼저 갔습니다. 웬걸요? 사람이 너무 많고 지지자가 너무 많아서 정말 가슴이 설렜습니다. 아직도 그런 설렘을 줄 수 있는 곳이 대구 경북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린 대선에서 패했습니다. 우리가 왜 대선에서 패했을까요? 민주당이 무엇을 그렇게 잘못해서 이런 무도한 정권을 만들어냈겠습니까? 저는 언론이 불공평하고 잘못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싸웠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당원동지 여러분, 언론이 우리 대구 경북을 어떻게 대했는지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지난 코로나 때 언론은 고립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뭐라고 했냐면 대구 봉쇄는 사실상 계엄이다. 이게 말입니까? 언론은 이것을 그대로 고스란히 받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언론들의 펜에 꺾인 것입니다. 코드 인사, 우리 정부 때 정말 많이 들었던 얘기죠. 그런데 한번 봅시다. 윤석열 정권의 방송통신위원장들 한번 봅시다. 언론 장악 기술자로 불렀던 이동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존경했다는 선배 김홍일, 이제는 엠비씨를 민영화하겠다는 이진숙까지, 이게 코드 인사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박스권, 너무도 우리 민주당에게 많이 쓰는 말입니다. 여러분께서는 그런 지지율 조사를 믿습니까? 어디 제대로 된 지지율 조사를 봤습니까? 우리는 그런 여론에 당한 것입니다. 그 여론을 부추긴 것은 언론입니다. 언론을 바꿔야 사기 민주정부를 열 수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언론은 오래전부터 우리 편이 아니었습니다. 보수와 손을 잡고 민주 세력, 진보 세력을 공격하는 무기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언론을 개혁해야 됩니다. 언론이 공정해져야 언론을 개혁해서 이 엉망진창인 이 세상을 보도할 수 있게 바꿔놔야 됩니다. 악친하는 윤석열 정권 반드시 그 실체를 드러내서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동지 여러분, 저는 우리 민주당과 당원 동지 여러분과 손잡고 반드시 언론을 개혁하고 그 앞에 선동이 나서 싸우겠습니다. 제 체격을 한번 보십시오. 싸울만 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싸움에서 다시는 지지 않겠습니다. 확실하게 싸우겠습니다. 반드시 싸워 이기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사기 민주정부의 꿈을 이루겠습니다.